Come on. Hot, sicker than your average. Pop a twist cabbage off instinct. Niggas don't think shit stink.
나는 서울 복잡하던데? 아니 그리고 막말로 우리 집에서 서울 올라가면 한 시간 컷인데 차가 막 서울권에서 차가 막히면 서울에서 서울 가는데도 한 시간이잖아. 존나 그냥 의미 없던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가 차를 안 타고 다니면 오히려 그냥 서울 사는 게 편할 수도 있겠지만, 근데 지하철 타는 것도 나는 난 그게 존나 싫었어. 여름에 존나 더울 때 지- 지하철 안 또 시원하잖아. 들어갔는데 이제 삼 분 만에 문 열리면 아 난 그게 짜증났어. 그리고 겨울에도 존나 추워가지고 나는 중간 자리 별로 안 좋아하고 끄트머리 자리 좋아한단 말이야. 끄트머리 자리 자고 있으면 이제 삼 분마다 문 열리잖아. 존나 추워요. 난 그런 것 때문에 <laughs> 나 별로 안 좋아 그랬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전재민, 백 개 악몽모티.
아, 우리 전재민님 백 개 고맙습니다.
홍구님 혹시 쪽지 보셨나요?
네? 무슨 쪽지요? 다시 보내주세요. 백 개 팬가입 고맙습니다. 상금 구백만 원으로 프로게이머 생컨대회 삼 일 동안 진행한다고요? 아, 그러면 일정 한번 보내주세요. 저 스케줄 때문에 모르겠네. 봐야 될 것 같아요, 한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나 진짜 스케줄 너무 빠듯해서 봐야 될 것 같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근데 뭔데 삼 일짜리 대회인데 구백이야? 말이 되나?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네, 갑니다. 작업 끝. 계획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예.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업 끝. 예, 대장님. 예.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이 점 오 인치네 거의.
대장님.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장님.
얘들아, 내 방에서 에이에스엘 얘기로 싸우려고 하지 마. 다 쳐낼 거니까, 알았지?
완료.
누구면 맞고 누구면 뚫렸다 이런 얘기를 하지 마세요. 아시겠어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공격 대응으로.
부속 건물 완성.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보고드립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좌표를 보내십시오. 벡터 계산 완료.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끝. 명령을 내리시죠. 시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대장님 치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화면 잡혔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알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반갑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아, 반갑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반갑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수신 중입니다. 본부. 화면 잡혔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붙어볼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시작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바탕 놀아볼까? 좋았어. 가자. 수신 중입니다. 본부. 수신 중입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호, 그 정도쯤이야. 송이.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탐사 준비 완료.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훌륭하군요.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계획 있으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말씀하시죠, 대장님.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사령관님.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뭐랄까요? 사령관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그렇게 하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붙어볼까요, 송이? 네, 갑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뭐랄까요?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탐사 준비 완료. 훌륭하군요. 뭐랄까요? 네, 갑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출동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 그 정도쯤이야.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못 치겠는데요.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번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기. 한바탕 놀아볼까? 가자. 좋았어. 좋았어.
미쳤나, 이 새끼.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명령을 주십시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준비됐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대기 중. 예, 대장님. 대기 중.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연구 완료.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
어디가 아프세요?
갑니다. 반갑습니다, 사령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시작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준비됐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화면 잡혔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주십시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을 주십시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주십시오. 훌륭하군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목표 위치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을 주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이동. 명령을 주십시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시작합니다.
아프세요?
명령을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연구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화면 잡혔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주십시오.
좋았어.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거긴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사령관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준비됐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제가 갑니다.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불필요하신가요? 네. 네.
듣고 있습니다.
네.
음.
불태우자.
뭔가 있어요.
확 불질러버릴까요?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불태우자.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태우자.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목표 위치는
제 관심을 끄셨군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입가이. 전진 앞으로.
네.
준비됐습니다.
불태우자.
목표 위치는
제 관심을 끄셨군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전진 앞으로.
전투 준비 완료. 뭐랄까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바탕 놀아볼까? 가자.
확 불질러버릴까요?
준비됐습니다.
우와, 바탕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 불질러버릴까요?
준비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연구 완료.
그 정도쯤이야.
불태우자.
말씀하시죠, 대장님.
불필요하신가요?
오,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네.
계획 있으십니까? 호, 그 정도쯤이야.
제 관심을 끄셨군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송이. 어라, 다 담벼! 네, 갑니다.
확 불질러 버릴까요? 식은 죽 먹기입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계획 있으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네.
붙어볼까요, 송이?
다 태워버리자.
뭐랄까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불태우자. 작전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불태우자.
어! 어! 잠깐만요!
알겠어요.
잠깐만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네.
그 정도쯤이야.
업그레이드 완료.
호출하신 분,
계획 있으십니까?
제 관심을 끄셨군요.
이 새끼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네. 다 태워버리자.
말씀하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사령관님, 대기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문제 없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어디가 아프세요?
예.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예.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호출하신 분,
호, 그 정도쯤이야. 명령만 내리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호, 그 정도쯤이야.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네가 이겼다고?
뭐랄까요? 전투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제가 갑니다.
호, 그 정도쯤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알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반갑습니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가자. 탐사 준비 가자, 가자. 좋았어. 예. 붙어볼까요, 송이?
가고 있어요. 즉시 가겠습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식은 죽 먹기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곳에는 착착 수 없습니다.
레이스 하나만 찍으면 끝난다 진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화면 잡혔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화면 잡혔습니다.
호출하신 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섯 시? 다섯 시.
예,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말씀하십시오, 사령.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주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보고드립니다. 벡터 계산 완료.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하나만 더 찍자 제발.
준비 완료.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죽어 이 새끼야.
명령을 주십시오.
와, 이거 이긴다고? 와, 이거 이긴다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 마리만 더 찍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화면 잡혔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출동합니다. 훌륭하군요.
레이스 어디 갔어? 어? 레이스 어디 갔지?
좌표를 보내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본부.
니가 뭐 그거 해서 어쩔 건데? 어? lair도 없는데 어떡할 거냐고. spire도 못 짓는데 이 삥다리 새끼야.
명령 대기 중.
어?
벡터 계산 완료. 라저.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응으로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응으로 라저. 좌표를 보내십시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뭐, 뭐, 뭐 새끼야. 뭐, 어?
대기 중.
명령을 주십시오.
<laughs> 나이스! <laughs> 나이스! 와, 이걸 이긴다고? 여러분들, 이래서 자만하면 안 되는 겁니다. 이래서 자만하면 안 되는 거예요. 와, 씨, 레전드 썼네. 와, 씨. 개 오졌다. 여러분들, 방심하면 안 되는 겁니다. 어?